네, 하영 순장님 파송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시 돌아온 잉, 빵!
갱
입니다. 저희 경스파가 하영 순장님 파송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저희가 하영 선장님의 앞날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
하영 순장님의 파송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하영아, 파송을 너무너무 축하해. 또 파송 이후에 너의 삶 가운데 또 하나님의 삶이 사랑과 사랑과 축복하심이 가득하길 기도할게.
하영 순장님, 이때까지 창원대 씨씨씨 섬기느라 고생 많았고 어, 저 맨날 먹여주고 재워주고 어, 맨날 이뻐해주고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순장님 덕분에 씨씨씨 잘 이렇게 적, 적응하고 사랑 무럭무럭 받아서 정말 훌륭한 순장이 되고 싶다는 결단도 하게 되었어요. 순장님 가시는 모든 파송하는 곳에서도 좋은 남자친구 꼭 만나길 기도할게요. <laughs> 사랑해요.
하나, 둘, 셋. 하영 순장님 파송을 축하드려요. S W 원!
하영 순장님 파송 축하하고 저희 언제나 사랑하는 거 알죠? 하나, 둘, 셋, 사랑합니다. 파송 축하해요. 순장님을 본 지 연 일 년이 다 돼가네요. 참 항상 행복하고 어, 충만했던 기억만 어, 가득한 것 같아요. 어, 자세한 이야기는 또 순장님 집에서 우리 치킨 뜯으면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어, 파송 축하하고 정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의지합니다.
선생님 파송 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씨씨 들어와서 선생님을 통해서 믿음이 많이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. 선생님 감사하세요.
셋,
감사하세요.
아, 이거밖에 안 돼? 안 돼, 안 돼, 안 돼. 파송을 못 시킬 것 같아요. 우리 환호 크게 하면 우리 하영 선생님이 간사로 지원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환호 크게 할게요. 왜 말이 없어요? 예. 자, 하나, 둘, 셋.